할렐루야. 우리 선하신 주님의 놀라운 평화와 위로와 소망이 필라 사랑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과 일터 위에 흘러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앞뒤 좌우에 있는 교우들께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보고 싶어 눈이 빠지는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감사하게도 아무도 빠지지는 않았지만 빠질 정도로 보고 싶은 교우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2박 3일 동안 필라 사랑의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보내주신 주님과 초청해 주신 교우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일단 내려오는 길에 이 펜실베니아의 아름다운 단풍으로 제 마음도 울긋불긋 물이 들어서 참 행복했습니다. 와 있는 동안도 천국을 누리는 공동체의 환대에 복을 많이 누렸습니다. 마지막 시간까지 우리 성령님께서 이 모든 모임 집회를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잠시의 인연이지만 필라 사랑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더 크게 복 주시기를, 천국을 더욱 누리며 전하게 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은 사자굴에서도 살아남는 법입니다. 사자굴에 사람이 빠지기도 하는가? 지난 올해 2월 15일에 인도 티루파티 지방의 한 동물원에서 34세의 프라할라드 구자르란 사람이 자기 셀카를 찍으려고 동물원 우리에서 이렇게 기대서 찍다가 그만 실제로 사자우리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급히 동물원 관계자들이 달려왔지만 안타깝게도 프라할라드 구자르 씨는 목숨을 건지지 못했습니다. 잊을만 하면 국제뉴스에 이런 사자우리에 빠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올라옵니다. 요행이 목숨을 건지는 이도 있지만 또 그렇지 못한 이들도 있지요. 정말 사자우리에 떨어진다면 여러분이 평생 그럴 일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만, 정말 여러분이 우연찮게 혹은 실수로 동물원 갔다가 사자우리에 떨어진다면 얼마나 그 순간 두려울까요? 얼마나 그 상황이 정말 감당하기 힘든 일이겠습니까? 실제 사자우리에 떨어져도 그러하지만 사실 우리는 동물원 근처에 가지도 않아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사자우리에 빠진 것과 같이 정말 다급하고 두렵고 감당하기 힘든 밤을 맞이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걱정, 근심, 두려움의 사자가 달려들어서 우리의 팔다리를 물어뜯는 것 같은 그런 공포를 느끼는 밤이 여러분 인생에 한 번도 없으셨던가요? 아마 그런 분은 안 계실 겁니다. 이홍승 집사라는 교우의 간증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분은 아주 건강하게 건실한 기업체에서 열심히 일하는 남부러울 것 없던 그런 사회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독감에 걸린 것처럼 열이 나고 몸이 으슬으슬 춥고 왠지 모르게 몸에 힘이 빠지더니 그만 그 사무실에서 쓰러져 의식을 잃고 말았습니다. 혼수 상태에 빠진 그를 응급실에 옮겨서 조사를 한 결과, 검사를 한 결과죠. 급성 패혈증이란 진단이 나왔습니다. 급성 패혈증은 아주 무서운 병이어서 피 안에 바이러스가 침투해서 몸의 장기나 주요 신체 기관을 망가뜨리는 병이라고 해요. 치사율이 아주 높답니다. 그는 정신을 잃고 있는데 의사가 가족들에게 생명을 건지려면 이미 괴사가 시작된 기관들을 잘라내야 된다고, 살리려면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수술을 해서 두 다리와 오른쪽 팔을 절단하였습니다. 겨우 이분이 한참 만에 의식을 되찾아서 눈을 떠보니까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정말 감당하기가 어려운 고난인 거예요. 멀쩡하던 두 다리가 사라지고 한쪽 팔도 사라지고 겨우 한쪽 사지 중에 한쪽 팔만 누워서 이제 남은 생애를 몸을 쓰지 못하는 장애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절망적 상황에 놓인 것입니다.
그런 질병, 급성 패혈증에 감염되는 일이 저나 여러분에게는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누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그런 일을 당한다면 도대체 그 절망을 어떻게 감당하고 이겨내실 수 있을까요? 우리 인생에는 이 이홍승 집사님이 겪은 것 같은 질병, 실패, 꿈의 좌절, 배신, 상처, 관계의 파국, 어떤 형태로든 우리를 사자우리에 빠뜨리는 것보다 더 무서우면 무서웠지 덜하지 않는 고난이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럴 때 그 사자우리에 떨어진 것 같은 고난의 밤을 우리는 어떻게 극복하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실패한 인생, 좌절한 인생, 절망으로 넘어진 인생이 아니라 승리하는 인생으로 그 사자우리에서 당당히 나올 수 있을까요? 그 답을 우리는 실제 사자우리에서 살아나왔을 뿐 아니라 승리한 한 사람에게서 배우고자 합니다. 그의 이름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은 왜 사자 우리에 빠졌습니까? 바로 정적들의 시기 때문이지요. 오늘은 이 다니엘서의 6장 후반부만을 읽었습니다만 읽지 않은 전반부에는 그가 왜 사자굴에 떨어지게 되었는지 상황이 묘사됩니다. 바사 왕, 페르시아죠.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 치하에서 120명의 행정관이 전 페르시아 제국을 다스렸고, 더 효율적으로 그 120명의 행정관을 통치하기 위해 왕은 3명의 총리를 세웠습니다. 그 3명 중 하나가 바로 이 유대인 다니엘이지요. 이 다니엘이 바사 제국의 총리가 되었다는 건 정말 입지전적 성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유대에서 포로로 잡혀온 포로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120명의 행정관도 아닌 그 자리만 올라도 각 지역에 가면 총독으로 거의 왕이나 다름없는 권세를 누리는데, 그들을 다 통괄해서 다스리는 또 3명의 총리 중에 한 명까지 올랐다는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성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표현을 비유를 들면 적절할까요? 노예로 잡혀온 이의 자녀가 미국의 대통령 내지는 국무장관 정도에 오른, 이 정도 성공이라 하면 비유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가 그토록 성공한 인물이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페르시아의 귀족들에게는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습니다. 왜요? 그가 뭘 잘못해서가 아니라도 그 귀한 자리를 귀족들은 누가 차지해야 한다고 생각하겠어요? 자신들과 자신들의 자녀들, 자신들 그 엘리트 그룹에서 우리 페르시아 사람도 엘리트가 차고 넘치는데, 아니 유대에서 포로로 우리가 잡아온 놈 중 하나가 이 귀한 자리를 차지한다니 귀족들의 눈에는 얼마나 그 다니엘이 꼴불견이며 눈에 가시 같은 존재였겠습니까? 그가 얼마나 많은 차별과 텃세와 모략으로 괴롭힘을 받았는지 모릅니다. 왕은 그런데 오히려 그를 더 중요한 수석 총리 자리로 임명하려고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 그것은 그냥 짐작키로 왕에게는 그 귀족 세력을 견제하려는 수단으로 이 다니엘을 사용하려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본문에는 왕이 다니엘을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좋아하는 것처럼 묘사되는데 여러 가지 이해 관계가 거기에는 있었겠죠. 아무튼 그런 눈에 가시 같은 다니엘을 끌어내리려고 귀족들은 모든 노력과 모략까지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결국은 성공적인 함정을 팝니다. 그것이 바로 왕을 설득해서 다니엘을 표적으로 한, 왕은 전혀 눈치채지 못하게 다니엘을 표적으로 한 법령을 제정하는 것이었죠. 왕을 제외한 그 누구에게도 기도하지 못하게 한 법령을 발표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해 하루 세 번씩 기도하는 다니엘이 불법을 저지르는 이가 되도록 만든 것입니다. 그 대목부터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왕은 자신이 허락한 법령을 스스로 어기는 정치적 부담을 질 수가 없어서 마지못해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도록 허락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떨어져서 우리가 앞서 본 그 인도의 불행한 사람처럼 떨어지자마자 목숨을 잃는 일을 겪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걸 오늘 우리가 읽었었지요. 다니엘은 무사히 밤을 보냈습니다.
다니엘은 사자들에게 둘러싸여서 그 밤을 보냈어요. 다니엘은 그 밤에 무엇을 생각하며 고난의 사자에게 둘러싸여 두려움과 걱정의 밤을 보내는 우리에게 어떤 도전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다니엘이 보여주는 모범은 우리에게 우리 인생에서 깨달아야 할 중요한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다니엘이 그 밤에 편안히 누워 자지는 않았으리라는 건 분명하죠. <laughs> 여러분 같으면 그 사자굴에서 잠이 오겠습니까? 예, 당연히 밤을 꼬박 샜겠죠. 뭘 하면서 다니엘은 밤을 보냈을까? 꼬박 밤을 새었을까? 이것이 오늘 우리가 던지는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첫째, 분명한 것은 다니엘은 밤새 사자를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사자가 으르렁대고 사자의 입냄새가 코를 찌르는 사자들에게 둘러싸여 있는 그 밤을 다니엘은 사자를 묵상하며 보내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그가 계속해서 사자를 바라봤다면 아마 두려움에 넋이 나가 미치고 말았을 것입니다. 긴장으로 그의 정신이 정상적으로 견뎌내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첫 번째로 다니엘에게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사자에게 둘러싸여서 그 인생의 사자, 고난과 닥쳐오는 어려움을 묵상하며 밤을 보내는 것이야말로 가장 어리석은 일 중에 하나입니다. 매사에 최악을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어나지 않은 모든 일을 떠올리면서 그런 일이 일어나면 어떡하나, 내가 병에 걸리면 어떡하나, 내 비즈니스가 어려워지면 어떡하나, 우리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나, 우리 아이에게 불행한 일이 생기면 어떡하나, 일어나지도 않은 일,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가능성 중에서도 가장 최악의 일을 떠올려서 가져와서 그걸 밤새 묵상하며 큐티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고난을 큐티합니다. 실패를 큐티합니다. 좌절을 큐티합니다. 최악을 큐티를 해요. 큐티를. 거기에서 나오는 독소가 영혼을 죽입니다. 거기에서 나오는 독소에 우리의 영혼이 찌들려서 깨어지고 병들고 죽어갑니다. 우리가 고난의 사자에게 둘러싸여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자를 묵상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자에게 사로잡히지 마세요. 두 번째로 다니엘이 하지 않은 것은 밤새 원수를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자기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이 페르시아의 귀족들이, 아니 내가 자기들을 해코지를 했나, 뭘 미워하기를 했나, 나는 그냥 자기들 나라 위해 열심히 일해준 것 죄밖에 없는데 그 페르시아 귀족들이 자신을 모함해서 이 사자굴에 자신을 던져넣게 만들었으니 얼마나 억울하며 분통이 터지며 그들이 원망스럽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니엘의 처지에 놓이면 페르시아의 귀족들을 미워하고 원망하고 마음속으로 공격하면서 밤을 보냅니다. 그 인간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어. 그 인간이 나를 실망시키고 상처를 주고 괴롭히고 왕따시키고 나에게 사기를 치고 나를 이렇게 괴롭히고 내 비즈니스를 이렇게 어렵게 만들고 내 가정을 이렇게 만들고 내 삶을 이렇게 실패로 만드는 게, 떨어뜨리게 만든 게 바로 그 인간이야. 이렇게 항상 자신의 삶에 고통을 준 이들을 원망하고 비난하고 탓하면서 시간을 보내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부모님은 왜 좀 더 나에게 좋은 환경을 주고 날 도와주시지 않았는가? 배우자는 왜 나를 행복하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지 않고 이렇게 나를 실망시키는가? 아이들은 또 왜? 동료들은 또 왜? 늘 원망과 미움과 분노를 마음에 가득 채우고 있는 사람, 그는 마치 매일 매일 밤마다 청산가리를 한 모금씩 마시는 사람과 같습니다. 한 번에 죽지는 않지만 그 청산가리의 독이 우리의 내장기관을 다 죽여 서서히 죽음에 이르게 만드는 것이죠. 영혼도 병들지만 육체도 병들어갑니다. 원수를 묵상하며 여러분의 밤을 보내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다니엘이 세 번째로 하지 않은 것은 그가 잃어버린 것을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사자굴에 떨어져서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그가 지금까지 이루어온 모든 지위, 권력, 그리고 부, 그가 세 명의 총리 중 하나에까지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또 부와 평판과 사회적 관계를 맺어왔겠습니까? 이 순간 모든 걸 다 잃어버린 거예요. 페르시아 귀족들이 그를 사자굴에 던져 넣으면서 그의 집안은 가만뒀겠느냐고요. 아마 모르긴 해도 그 와이프, 아이들, 가족, 친척까지 모두 종놈으로 팔아버리고 그의 재산은 다 자기들끼리 나눠 갖고 이제 그를 죽이는 마당에 그가 가진 것을 왜 내버려 두겠어요?
이제 그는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목숨까지 잃어버릴 지경이 된 것입니다. 그가 포로에서 이 페르시아 제국의 세 명의 총리 중 하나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많은 수고를 했겠습니까? 끌려온 이들이 다 유대 귀족들이었으니까 귀족 신분인 것은, 유대에서는 귀족 신분이었던 것은 맞죠. 거기에 더해서 그 많은 포로들 중에서 두각을 드러내려면 재능도 틀림없이 있었을 겁니다. 재능만 가지고 되겠어요? 재능 있는 포로들이 얼마나 많으며, 아니 페르시아 귀족들 중에는 똑똑한 아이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들 중에서도 또 두각을 드러내려면 얼마나 피눈물 나는 노력을 해서 이 자리에까지 왔겠느냐 말이에요. 그 모든 것이 다 물거품이 되고야 말았습니다. 자기는 물론 자기 가족, 친지들에게 이르기까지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이 떨어진 것이죠. 요즘에야 정치적인 싸움에서 지면 그저 선거에서 떨어지고 여러 가지 기회를 잃어버리는, 평판을 잃어버리는 수준에 끝나지만, 고대에는 정치적 암투에서 지면 그냥 삼족이 다 죽는 거예요. 살아남으면, 요행이 살아남으면 가족들은 남은 생애 대대손손 종놈으로 어딘가 팔려가서 비극적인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그는 이 밤에 이 사자굴에서 그가 잃어버린 것 또 잃을 것을 묵상하지 않았습니다. 늘 후회하며 자책하며 자신을 비하하며 인생을 고통스럽게 낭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때 내가 이렇게 했더라면, 그때 내가 왜 이 주식을 팔았을까? 그때 내가 왜 이 집을 팔았을까? 내가 하필 그때 왜 펜실베니아로 이사 왔을까? 조지아로 갔더라면, 뉴저지로 갔더라면, 샌프란시스코로 갔더라면 더 내게 기회가 많지 않았을까? 후회하며 자책하며 자신을 비하하며 자신이 잃어버린 것 혹은 잃어버릴지도 모를 것을 염려하며 걱정하며 후회하며 보내는 인생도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마치 눈앞에 랍스터와 캐비어와 온갖 산의 진미가 쌓여 있는데 왜 어제 그 집에 먹다 남은 김밥 한 줄을 그냥 두고 왔을까? 그 김밥 때문에 눈앞에 있는 산의 진미를 못 먹고 굶주리고 있는 사람, 후회하고 <laughs> 괴로워하는 사람과 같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잃어버린 것을 묵상하며 밤을 보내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 유익이 없고 여러분 앞에 있는 엄청난 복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앗아갈 뿐인 거예요.
다니엘은 이렇게 헛된 것을 묵상하며 시간 밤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는 밤새 무엇을 묵상했을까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그 답을 우리는 한 목사의 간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름을 들으면 다 알만한 미국의 복음주의 설교자 찰스 스탠리 목사가 있습니다. 스탠리 목사가 네, 이분인데요. 이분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스스로 고백하는 어려움을 만난 때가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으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해와 비난을 사고 뭐라고 설명할 수도 없는 괴롭고 고통스러운 그런 시간을 보내서 정말 목사로서 믿음과 기도를 다 잃어버렸다 할 정도로 괴로운 시간이었다고 그가 고백합니다. 그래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그 교회의 한 지혜로운 자매님이 목사님을 찾아왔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목사님에게 이 그림을 보여주더랍니다. 목사님, 이 그림 한번 보세요. 다니엘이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익숙히 보아왔던 그림이기에 목사님은 아무 생각 없이 다니엘이 도대체 뭘 하는데요? 높여서 최고의 바사제국의 유일한 총리로 세웠습니다. 아마 노비 신세로 전락할 뻔했던 모든 가족과 그 집안이 이 영광을 함께 누렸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살리실 뿐 아니라 승리케 하셨습니다. 고난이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전화위복의 역사를 그의 삶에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처럼 고난 가운데도 하나님을 묵상하는 이는 승리합니다. 그리고 그 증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수치에도 부활의 기쁨을 바라보고 묵상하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은 이렇게 예수님을 묘사합니다. 그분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부활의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영원한 구원의 백성 되게 하시기 위하여서 부활을 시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실 하나님의 그 부활 역사를 바라보시면서 그 앞서 다가올 영광을 바라보시면서 기뻐하시며 고난을 이겨내셨습니다. 예수님처럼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묵상하고 이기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묵상하는 이들이 어떤 고난까지 이길 수 있을지를 앞서 소개드렸던 이홍승 집사님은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 보여줍니다. 그는 급성 패혈증으로 두 다리와 오른쪽 팔을 잃은 채로 두 눈을 떴습니다. 절망하며 괴로워하던 그의 마음에 평소 묵상하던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고린도전서 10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가 마음에 떠오르는 이 말씀을 눈물을 흘리며 묵상하고 또 묵상하자 이 말씀대로 그의 마음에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시험도 내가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허락하신 거구나. 이 시험마저 이기고 승리하게 해 주실 분이 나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러자 그의 마음속을 가득 채우던 절망과 두려움, 슬픔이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과 용기와 믿음으로 밀려나가고 캄캄하던 그의 마음이 빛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병실에 누워서 혼자 부흥회를 하고 있으려니까 의사가 회진을 와서 그가 잠들어 있는 줄 알고 자기들끼리 뭐 막 진단을 하고 처방을 하는 거예요. 아마 의사가 뭐 인턴인지 옆에 있는 다른 의사에게 진통제랑 항우울제를 처방해 주라고 이렇게 처방하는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는 이홍승 집사가 눈을 번쩍 떴습니다. 아니, 진통제는 알겠는데 너무 아프니까 항우울제는 왜 주세요? 아, 선생님처럼 이런 일을 겪은 분들은 다 우울증 겪습니다. 아니요, 저는 우울하지 않아요. 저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고 일어서고 있어요. 아니요, 곧 우울하실 거예요. 아니요, 저는 우울하지 않다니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울제 처방해주고 가더래요.
진통제는 먹으면서도 우울제는 먹지 않았답니다. 내가 우울하지 않은데 왜 우울증 약을 먹어? 그리고는 수술이 끝나고 한참 있다가 재활병원으로 가는데 닥터가 그냥 집으로 가라 그러더래요. 재활병원 안 가도 된다고. 아니요, 저 재활병원 갈 거예요. 재활해야 됩니다. 정 그러시면 가세요. 재활병원에 갔더니 그 담당하는 직원이 이렇게 보더니 하는 말이, 선생님 뭐 죄송하지만 거짓말은 못하겠습니다. 선생님은 다시 걸으실 수 없습니다. 굳이 저희 병원에 들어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요, 전 재활하러 왔어요. 일어설 겁니다. 저는 걸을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아니요, 저는 재활할 겁니다. 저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힘겨운 이를 악무는 재활치료를 거치고 의수와 의족을 달고 휠체어를 타고 이 뭐라 그럽니까? 이게 지팡이가 아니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겨드랑이 이렇게 하는 거 있죠. 그거를 짚고 의수 의족을 달고 휠체어를 끌고 다시 일어나 걷기 시작했습니다. 휠체어로 아주 예전에 걸을 때보다 더 빨리 움직이신대요. 그러면서 직장에 출근하셔서 좋은 직장을 만나서 그런 몸으로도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더래요. 다시 일하고 마침내 임원의 자리까지 올라서 하나님께서 내게 감당할 시험만 주셨노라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셨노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에게 닥친 고난도 다 크지만 이 이용승 집사에게 닥친 이 고난보다 더 큰, 그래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노라고 할 만한 고난이 얼마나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일으키셨다면 우리도 일으킬 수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일으키셨고 무덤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일으키셨고 고난과 절망에서 이용승 집사를 일으키신 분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밤새 사자를 묵상하고 원수를 묵상하고 이런 것을 묵상하지 않고 오직 신실하신 하나님과 그 약속을 묵상하고 의지하는 일을 반드시 일으켜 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사자의 입을 막고 절망과 고난에서 우리를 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자에 둘러싸여 두려워 떨던 여러분의 밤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처럼 승리하는 아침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